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? 성실하게 일하는 게 오히려 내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고요? 좀 이상하게 들리죠? 오늘 이 분석에서는요, 바로 그 충격적인 역설, 그러니까 가장 헌신적인 직원이 왜 가장 먼저 버려지는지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이 문장, 와, 정말 가슴에 비수처럼 꽂히지 않나요? 조직을 위해서 정말 내 모든 걸 바쳤는데 그 결과가 정리해고라니. 이 문장에 담고 있는 그 차가운 현실을 우리 잠시만 한번 느껴보시죠.
아니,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? 지금부터 한 사람의 20년 경력을 쭉 따라가 보면서 그 답을 찾아볼 건데요. 어쩌면 이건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.
자, 화면에 보이는 이 타임라인이 바로 우리가 함께 따라갈 여정입니다. 처음엔 칭찬받던 좋은 습관이 어떻게 7년 차의 첫 해고, 15년 차의 좌절을 거쳐 결국 20년 차의 마지막 미팅으로 끝나게 되는지 그 비극적인 과정을 단계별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자, 이야기는 우리 대부분이 공감할 만한 그 열정 넘치던 신입사원 시절에서 시작됩니다. 주인공은요, 매일 30분씩 일찍 출근하면서 성실함을 자기만의 무기로 삼았어요. 뭐, 처음에는 다들 그의 이런 좋은 습관을 칭찬했죠. 그런데 말이죠. 그 성실함이라는 칭찬이 얼마 안 가서 독이 되기 시작합니다. 왜냐고요? 급하고 또 누구도 맡기 싫어하는 그런 잡다한 업무 요청이 들어왔을 때 그는 그걸 거절하지 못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 순식간에 그는 언제든 부르면 달려오는 사람으로 낙인 찍히고 말았습니다.
바로 이 화면에 그 과정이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죠. 특히 주말에 일해달라는 요청에 선뜻 네라고 답했던 게 정말 치명적이었습니다. 회사 입장에서 보면 이건 능력 있는 직원이 아니에요. 그냥 개인 시간이 없어서 언제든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자원, 딱 그 정도의 신호였던 겁니다.
그리고 입사 2년 차, 그의 첫 인사평가에서 이 충격적인 공식을 딱 마주하게 됩니다. 성실함 곱하기 0은 0이다. 팀장은 아주 냉정하게 말했죠. 성실한 건 그냥 기본이고 눈에 띄는 성과, 즉 결과가 없으면 그 가치는 제로라고요. 그의 헌신은 평가 항목에 있지도 않았습니다.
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실 겁니다. 주인공은요, 안정적이긴 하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운영 업무만 맡았고요. 반면에 동료는 실패할 수도 있는 위험한 프로젝트에 과감히 도전해서 결국 승진했죠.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. 안전한 일만 해서는 절대 성장할 수 없다는 사실 말이죠. 자, 이제 커리어 중반부로 넘어왔습니다. 여기서 그는 또 다른 함정에 빠지게 돼요.
회사에 아주 비효율적인 새 업무 시스템이 도입됐는데 그는 여기서도 침묵을 선택합니다.
바로 이겁니다. 이 이중적인 태도. 복도에서는 동료들끼리 이 시스템 진짜 최악이라고 막 불평을 쏟아내요. 그런데 정작 공식적인 회의에서는요? 아, 괜찮습니다. 적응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무 문제 없는 척 했던 거죠. 회사는 당연히 이 침묵을 만족의 신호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고 결국 그 비효율은 그대로 방치되었습니다.
결국 7년 차 그는 정리해고 대상자가 됩니다. 그때 인사팀이 던진 이 한마디가 그의 가슴을 후벼팠죠. 불평 없이 일하는 사람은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 목소리가 없는 사람입니다. 생각해보세요. 회사는 알지도 못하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잖아요? 조용한 직원은 그저 존재감 없는 사람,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던 겁니다. 시간이 흘러서 주인공은 이제 팀의 모든 걸 꿰뚫고 있는 영웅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. 정말 그가 없으면 팀 업무가 마비될 정도였죠. 그는 이게 자신의 가장 큰 강점이고 절대 잘리지 않을 고용안정 보증수표라고 굳게 믿었습니다. 하지만
이게 바로 영웅의 함정이라는 겁니다. 가장 잘 보여주는 예가 그의 휴가였어요. 5일 휴가를 갔는데 업무 전화가 10통이나 오고 수많은 긴급 이메일에 답장을 해야 했죠. 팀은 그 없이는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했고 역설적이게도 그는 그 팀의 발목이 잡혀서 꼼짝도 못하게 된 겁니다.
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해고 면담에서 이 차갑디 차가운 진실을 듣게 됩니다. 대체 불가능한 사람은 자산이 아니라 리스크입니다. 조직의 논리는 정말 무서웠습니다. 팀 전체를 위험에 빠뜨리는 영웅 한 명을 제거해야만 비로소 팀이 제대로 된 시스템을 갖추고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였죠. 이 화면을 보시면 직원과 조직의 시각 차이가 얼마나 극명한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나는 스스로를 팀의 핵심이라고 생각했는데 조직은 나를 성장을 가로막는 장애물로 보고 있었던 거죠. 와, 정말 등골이 오싹해지는 관점의 차이 아닌가요? 자, 이제 이야기의 마지막 단계로 접어듭니다. 10년이 넘게 계속된 이 과도한 업무는 그의 몸과 마음을 서서히 하지만 아주 확실하게 파괴하기 시작했습니다.
화면에 나열된 이 증상들, 이건 그냥 좀 피곤한 수준이 아니었습니다. 만성피로, 약 없이는 잠들 수 없는 불면증, 고혈압. 이게 바로 10년 넘게 이어진 그 맹목적인 성실함이 그에게 남긴 끔찍한 상처였습니다. 그는 말 그대로 완전히 소진, 즉 번아웃되어 가고 있었던 거죠.
그리고 15년 차 그토록 원했던 팀장 승진에서 미끄러진 후에 이런 피드백을 듣습니다. 당신은 너무 지쳐 보였어요. 리더는 팀을 이끌 에너지가 있어야죠.
정말 이 얼마나 잔인한 역설인가요? 회사를 위해서 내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부었더니 이제 와서는 에너지가 없어서 리더가 될 수 없다는 거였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바로 소진. 이 단어 하나가 주인공의 20년 여정을 가장 정확하게 요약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는 승진이라는 목표를 향해 달려온 게 아니었던 거죠. 그냥 모든 것이 하얗게 타서 없어져 버리는 그 소진을 향해 달려왔던 겁니다.
그리고 20년 근속 후에 그는 결국 희망퇴직 대상자가 되었습니다. 그토록 나는 대체 불가능해 라고 믿었던 그의 업무는요, 3명의 신입사원과 잘 짜인 시스템으로 너무나도 쉽게 대체되어 버렸습니다.
하지만 이 이야기가 그냥 절망으로만 끝나서는 안 되겠죠? 바로 이 화면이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할 진짜 교훈입니다. 이제부터 우리의 목표는 맹목적인 성실함이 아니라 전략적인 효과성이 되어야 합니다. 내가 하는 일이 어떤 영향력을 가지는지 생각하고 필요할 때 목소리를 내고 나 혼자 영웅이 되려 하지 말고 시스템을 만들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자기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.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요. 자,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셨으면 합니다. 지금 여러분의 그 성실함, 과연 여러분의 커리어를 단단하게 쌓아 올리고 있나요? 아니면 그저 여러분 자신을 깊은 구덩이로 몰아넣고 있는 건가요? 오늘 이 분석이 여러분의 직장 생활을 한 번쯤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